요즘 트로트가 어르신들의 음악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트릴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누가 가장 많이 벌었을까요? 그리고 칠월 누구의 출연료가 미친 듯이 오르고 있을까요? 단순한 순위가 아닙니다. 이건 트로트 시장의 권력 지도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가창력, 팬덤, 브랜드, 수익 구조까지. 우리는 지금 진짜 영향력을 가진 열 명의 여가수를 마주하게 됩니다. 숨막히는 십 위부터 넘사벽 일 위까지 이제 시작합니다. 위치 십, 김연자. 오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무대 위에서 한결같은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김연자입니다. 누군가는 그녀를 트로트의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부릅니다. 누군가는 에이모레 파티로 그녀를 기억하죠. 하지만 시장은 단순히 전설이라고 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김연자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한 달 동안 약 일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칠월 기준 행사 출연료는 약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수준. 이는 젊은 오디션 스타들과 비교하면 낮은 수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는 단단한 브랜드의 무게가 숨어 있습니다. 그녀는 티비조선, 케이비에스, 엠비엔 등 전통가요 프로그램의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하고 있으며 공공기관 행사나 지자체 축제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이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믿고 부르는 가수. 그 말이 그녀에게는 단순한 수식어가 아닙니다. 김연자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청중의 추억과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녀가 무대에 서는 순간 젊은 세대는 새로운 감동을 배우고 기성세대는 익숙한 위로를 다시 마주합니다. 그녀는 유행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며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가 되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김연자의 존재감은 더 이상 출연료나 인기 순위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가수라는 직업을 넘어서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기둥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게는 지금도 계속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익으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흔들림 없이 김연자는 오늘도 트로트의 품격을 증명합니다. 위치 구 은가은. 그녀는 미스트로트에서 우승하지 못했습니다. 톱 투 안에 들었지만 왕관은 그녀의 것이 아니었죠. 하지만 은가은은 보여줬습니다. 왕관이 없어도 정상을 향할 수 있다는 것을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녀는 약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칠월 행사 출연료는 약 천이백만 원 수준, 결승 진출자 가운데에서도 상위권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특히 최근 계약 관련 소송을 통해 그녀의 수익 구조가 일부 공개되면서 대중은 그녀의 가치를 새롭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시장 속에서 뚜렷하게 자리 잡은 안정적인 브랜드로 말이죠. 은가은은 트로트계의 워커홀릭입니다. 행사, 라디오, 지방방송, 토크쇼. 그녀가 등장하지 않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더 인상적인 건 그녀가 어느 무대에서도 항상 일정한 퀄리티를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뢰고 그 신뢰는 곧 수익이 됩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그녀는 매일매일 트로트 팬들의 마음속에 이름을 새깁니다. 그녀는 스타가 되는 길 대신 아티스트로 살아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무게감 있는 보컬, 진정성 있는 태도, 그리고 꾸준함이라는 가장 큰 자산. 그 세 가지가 지금의 은가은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트로트 시장에서 빛나는 일 등만이 전부는 아니라는 것을. 은가은처럼 묵묵히, 꾸준히, 깊게 자리 잡은 목소리도 충분히 정상을 차지할 수 있다는 걸 말이죠. 위치 팔 정서주. 이천이십오 년 유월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그 이름은 정서주, 열여덟 살, 미스트로트 삼 회 최연소 우승자. 하지만 나이는 숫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첫눈처럼 맑고 구름처럼 부드럽고 심장을 울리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첫눈 보이스라고 부릅니다. 단순한 수식어가 아닙니다. 그녀의 노래는 정말로 사람들의 가슴에 첫눈처럼 내려앉았으니까요. 정서주는 미스트롯 삼에서의 우승을 기점으로 한 달 만에 시장 가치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수입은 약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 사이. 칠월 현재 행사 출연료는 최소 천오백만 원에서 최대 이천만 원까지 올라섰습니다. 놀라운 건 이 수치가 단지 실력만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정서주는 이야기에 힘을 가진 가수입니다. 할머니를 위해 시작한 노래, 가족의 아픔을 음악으로 치유하려는 진심, 그 진심은 오디션에서, 방송에서, 무대에서 모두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정서주는 단지 어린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현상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팬덤은 빠르게 커지고 있습니다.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세대를 초월해 정서주의 무대를 기다립니다. 이제 시장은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일시적인 인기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책임질 이름이라는 것을요. 정서주는 오늘도 묻습니다. 트로트는 나이에 국한된 장르인가요? 그리고 그 대답을 무대 위에서 당당하게 증명합니다. 위치 칠 김다연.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르는 소녀. 목소리 하나로 관객의 숨을 멎게 만드는 그 아이. 그녀가 바로 김다연입니다. 열다섯 살. 하지만 그녀의 무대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듯한 깊이가 있습니다. 김다연은 신동이라는 말조차 부족한 존재입니다. 그녀는 판소리로 시작해 트로트로 확장하며 전통과 대중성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녀의 수입은 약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억 원. 칠월 현재 출연료는 평균 천오백만 원 이상. 어떤 무대든 당당히 서는 가장 어린 연령대의 고정 출연자. 김다연은 트로트의 미래이자 전통 예술의 희망입니다. 그녀의 가치는 단순히 행사 출연료에 그치지 않습니다. 공연, 씨에프 문화 콘텐츠, 그리고 교육 콘텐츠까지 그녀는 다양한 채널에서 전통음악의 대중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가족의 지원이 눈에 띕니다. 아버지는 매니저, 어머니는 재정 담당. 이 체계적인 관리 덕분에 김다현은 성장이 아닌 이미 완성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노래를 대하는 태도, 무대를 대하는 자세는 어느 성인 가수보다 성숙합니다. 그래서 김다현은 단순히 트로트 신예가 아닌 전통과 현대를 잇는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녀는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듯하죠. 저는 과거를 노래하지만 미래를 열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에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은 박수를 보냅니다. 위치스르 전유진. 어느 순간부터 트로트 시장에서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그 자체로 신뢰가 되었습니다. 아이 같지만 아이 같지 않은 목소리, 맑지만 깊은 울림이 있는 감성. 전유진은 현역 가왕의 우승자로 떠오른 뒤 그야말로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한 달 수익은 무려 이억 원에서 이억 사천만 원 사이, 그리고 칠월 기준 출연료는 최소 천오백만 원 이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해서? 아닙니다. 전유진의 진짜 힘은 세대를 아우르는 확장성에 있습니다. 십 대 팬들이 그녀에게 열광하고 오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도 그녀를 우리 딸 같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시대의 경계를 넘나드는 드문 감성의 소유자입니다. 무대 위에서는 어른처럼 노래하고 무대 아래에서는 소녀 같은 웃음을 짓습니다. 이 이중성은 팬덤을 구성하는 데 결정적이었습니다. 전유진의 팬들은 단순 소비자가 아닌 브랜드를 함께 만드는 공동체가 되어갑니다. 이런 구조는 그녀의 시장 수명을 길게 만들어줍니다. 지금은 물론 앞으로 오 년, 십 년을 내다보는 브랜드로서의 힘. 전유진은 지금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세대 연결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증명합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특정 세대의 것이 아니라고. 이제는 모두가 함께 듣고 함께 공감하는 장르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위치 오 홍지윤. 그녀는 미스트롯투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만으로는 홍지윤의 현재 위치를 설명하기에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결과보다 브랜드로 성장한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녀는 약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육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칠월 기준 행사 출연료는 평균 천오백만 원에서 천칠백만 원 사이. 무대마다 열기가 다르고 팬들의 반응은 즉각적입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트롯바비라고 부릅니다. 화려한 외모, 아이돌 같은 스타일링, 하지만 그 안에는 흔들림 없는 실력이 자리합니다. 이것이 바로 홍지윤이 트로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가진 이유입니다. 그녀는 새로운 소비층을 끌어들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여성, 과거 트로트에 관심 없던 세대조차 홍지윤을 통해 입문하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 장르의 문화 확장자입니다. 또한 대, 방송, 광고, 공연, 에스엔에스까지 멀티 플랫폼에서 유연하게 활동하며 브랜드 파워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인기 비결은 가벼운 매력과 묵직한 실력의 공존. 눈으로 보고 즐기지만 귀로 듣고 감탄하게 되는 아티스트. 홍지윤은 말합니다. 트로트도 스타일이 될 수 있다고. 그리고 그 말은 지금 트로트 시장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위치사 홍진영, 사랑의 배터리, 한 곡으로 대중의 심장을 충전시킨 여자. 하지만 홍진영은 단지 한 곡의 성공으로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녀는 가수이자 예능인, 그리고 성공한 여성 사업가로서 트로트 시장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유월 한 달 수입은 약 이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원. 이는 단순한 무대 출연만으로 이룰 수 있는 숫자가 아닙니다. 칠월 기준 행사 출연료는 천칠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 사이. 하지만 진짜 주목할 것은 따로 있습니다. 그녀는 출연료 외에도 자신의 화장품 브랜드, 유튜브 채널, 그리고 협찬 기반의 콘텐츠로 수익을 다각화하고 있다는 점. 홍진영은 트로트 엔터테인먼트 팔 비즈니스의 교차점에 서 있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노래하지만 그 안에는 치밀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여성 타깃의 시입, 국내외 소셜 채널 운영, 브랜드 직접 론칭까지 그녀는 자신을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셀프 운영 브랜드로 성장시켰습니다. 대중은 그녀를 따라 웃지만 업계는 그녀를 보고 배웁니다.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똑똑하게 자신을 소비시키는 법을 아는 사람, 그게 바로 홍진영입니다. 그녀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보여줄 뿐입니다. 진짜 브랜드는 꾸미지 않아도 알아볼 수 있다는 것을요. 위치 삼 양지은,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보다 먼저 눈을 감게 만듭니다. 그리고 곧 가슴 한가운데에 울림이 밀려옵니다. 양지은, 미스트로트의 우승자이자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감성의 아이콘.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녀는 약 이억 팔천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의 수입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칠월 기준 출연료는 천칠백만 원에서 최고 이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놀라운 점은 이 수익 구조가 단기적인 트렌드에 의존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녀는 감동을 설계합니다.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곡을 부르고 무대 아래에서는 두 아이의 엄마이자 한 여성으로 살아가는 모습까지 고스란히 대중과 나눕니다. 그래서 그녀의 팬들은 단지 좋아한다를 넘어서 공감한다고 말합니다. 양지은은 트로트팝 힐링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오디션 우승자의 프리미엄을 단순히 누리는 것이 아닌 지속가능한 브랜드로 키워냈습니다. 콘서트, 광고, 방송, 북콘서트, 심지어 명상 콘텐츠까지 그녀는 다양한 포맷에서 맘의 노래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녀는 단지 가수가 아닌 감정의 큐레이터로서 자리매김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보며 위로받고 노래를 들으며 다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양지은은 말합니다. 노래는 울리는 것이 아니라 어루만지는 것이다. 그리고 그 말을 그녀는 매일 무대 위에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위치 모 장윤정, 트로트를 다시 중심으로 끌어올린 이름, 사람들이 잊고 있었던 감성을 다시 일상으로 데려온 목소리, 장윤정. 그녀는 단지 트로트를 부른 것이 아닙니다. 트로트를 다시 살렸습니다. 어머나라는 한 곡이 트로트를 다시 대중 앞으로 이끌었고 그 이후 그녀의 행보는 그야말로 하나의 역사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장윤정은 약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칠월 행사 출연료는 무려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칠백만 원 선. 하지만 단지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녀는 이미 가격을 넘어서 위상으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가수, 엠씨, 모델, 멘토. 그녀는 하나의 직업에 갇히지 않습니다. 티비조선, 케이비에스, 엠비엔. 그녀가 없는 트로트 방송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광고 시장에서도 가족 중심 브랜드의 최적 모델로 손꼽힙니다. 믿음, 안정감, 품격. 장윤정이 가진 세 가지 무형자산은 수십억 원의 마케팅보다 강력합니다. 그녀는 무대를 넘어 브랜드가 되었고 브랜드를 넘어 공적 신뢰가 되었습니다. 장윤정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리를 지킵니다. 그리고 그 자리 자체가 트로트의 중심이 됩니다. 그녀가 있는 곳은 항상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지금도 후배들이 따라야 할 방향이 됩니다. 위치벨 송가인, 송가인의 이름이 들리는 순간 어딘가에서 어게인이란 응원이 들려옵니다. 그건 단지 팬덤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 현상입니다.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시즌 일의 우승자로 데뷔한 송가인은 그 이후로 트로트 시장의 절대 좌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녀의 수익은 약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 단일 월 수익 기준 여성 트로트 가수 중 압도적 일 위입니다. 칠월 기준 행사 출연료는 무려 삼천오백만 원, 일부 프리미엄 이벤트에선 사천만 원을 넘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닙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녀는 대중의 감정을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민요적 뿌리에서 비롯된 그녀의 음색은 트로트를 넘어 우리의 역사, 정서, 기억을 건드립니다. 그녀의 무대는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의식입니다. 팬덤 어게인은 그녀의 음악을 지지할 뿐 아니라 스스로 공연을 기획하고 굿즈를 제작하며 지역 사회까지 연결합니다.
이런 팬덤 파워는 어느 케이팝 아이돌 못지않습니다. 그러나 송가인은 그 열기를 정치적으로도 상업적으로도 남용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무대만으로 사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사람들은 그녀를 가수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이제는 국민의 목소리라고 부릅니다. 송가인은 증명합니다. 가수는 인기 있는 사람이 아니라 기억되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그리고 그 진심이 지금도 매 무대 위에서 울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가 아닙니다. 이건 세대와 감성, 그리고 시장을 움직이는 문화 현상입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그녀는 몇 위였나요? 당신이 몰랐던 그녀는 누구였나요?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일 픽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곧 남자 트로트 가수 톱 십도 공개됩니다. 구독하고 트로트의 진짜 권력을 함께 목격하세요.